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께 취업 관련된 부경대학교 통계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고, 어, 여러분들이 어, 희망하는 취업 분야와 여러분들 선배들이 어디에 취업을 했는지 간략한 통계 자료 지표를 갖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네이버에 어, 부경대학교 취업률이라고 이렇게 타이핑을 쳐보면은 어, 부경대학교 평균 졸업 평점은 사 점 오 만점에 삼 점 오이 정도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삼 점 오가 안 넘으면은 좀 분발을 해갖고 삼 점 오 넘도록 어, 노력을 해야 되겠죠. 연도별 취업률 보면은 이천십팔 년도가 오십사 점 사 퍼센트, 이천십구 년도가 어, 오십오 점 구 퍼센트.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도 십이월 달에 우리가 코로나가 생겨갖고 이천이십 년 일월부터 어, 코로나 관련돼 가지고 문제가 크게 봉, 어, 발생을 했고 부각이 됐죠. 그래서 이제 우리 취업률이 오십 퍼센트 좀 넘고요. 예전에 잘 될 때도 한 육십 퍼센트대였고 국제통상학부도 지금 한 오십 퍼센트 어, 초중반으로 보이고 있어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엘엠에스에서 음, 국제경영론 수업 시간에 하고 그 다음에 어, 국제기업과 경영환경론 수업 시간에 제가 설문을 했잖아요. 희, 희망하는 취업 분야 및 기업에 대한 조사로 했는데 결과를 이렇게 좀 보자면은 우선 국제경영론에서 어, 설문에 응답한 내용을 중심으로 좀 설명을 보도록 할게요. 지금 참여율이 팔십오 점 칠일 퍼센트, 그러니까 다섯 명은 그게 응답을 안 했는데 아, 다섯 명은 취업 안 하실 건지 좀 궁금하네요. 그래서 이 본인의 목표를 좀 빨리 설정을 하고 열심히 그에 따른 노력을 함에 따라 갖고 빨리 취직을 할 수 있는데, 많은 학생들이 아직 뭐 특별히 정확한 어, 나의 취업 희망 기업을 특정하지는 못한 학생들이 많이 있어요. 그, 그래서 뭐 세무 자격증이라든지 공기업 뭐 여러 가능성을 열어놓고 자격증을 따면서 좀 준비를 하는 학생도 있고요. 그 다음에 해외 영업이나 무역 분야도 굉장히 많이 있고, 공기업들, 그 다음에 해운, 물류, 선박회사, 공기업, 그 중에서도 인천공항공사 취직하고 싶다는 학생이 있었고요. 중국어를 활용한 무역 분야, 무역 물류, 세무사, 세무직 공무원 또는 관세직 공무원. 우리 어, 국제통상학부에서는 관세직 공무원이 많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체계적으로 준비하면은 관세직 공무원도 할 수 있고, 마케팅 분야에 취업하고 싶은 학생, 금융공기업, 은행, 주택금융공사, 무역보험공사, 국민은행 등.
그래서 이 세 개의 그 금융권들은 여러분들 선배들이 골고루 가 있죠. 그 다음에 부산정내 공기업, 부산교통공사, 부산도시공사, 한국철도공사 이런 데 일하고 싶다. 부산도시공사도 우리 지금 대학원에 졸업하신 분도 있고 그렇게 되죠. 무역물류, 세관공무원, 그 다음에 터키 한국대사관 행정지원 하고 싶다는 학생도 있고, 무역회사, 중국계 무역회사, 물류회사, 어, 구체적으로 아직 이번 학기에 목표를 정하겠다. 그래서 무역 물류가 좀 많이 있고요. 속상하게도 아직 관심 가는 분야가 없습니다. 뭐 그렇게 속상해할 것까지는 필요 없고 지금부터 열심히 가고 싶은 분야 한번 찾아보면 희망이 생기겠죠. 그 다음에 무역 분야, 그 다음에 상경계열 과목을 들으면서 흥미있는 분야 방향을 정하고 싶다. 그 다음에 아직은 확실하게 정해진 목표가 없다. 그러니까 빨리 준비를 하실 필요가 있고, 베트남 학생 경우에는 한 베트남 무역회사 해외 영업 분야에 취업을 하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무역 관련 어, 직종이 좀 많이 선호를 하고요. 건설업 쪽에도 좀 취업을 희망하는 학생들, 행정직 공무원, 물류 운송기업, 그중에 페덱스 가고 싶다. 마케팅, 광고 분야, 원산지 관리 자격증을 따가지고 음, 국제 원산지 정보 관련된 에프티에이 지원 센터에 취업을 하거나 주택금융 공사에 취업하고 싶다. 회사 일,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아직 뭐 정확하게 정해진 건 없지만 무역 분야, 교육 이렇게 해서 다양한 자기가 가고 싶은 데를 이렇게 적어보는 게 중요하죠. 자, 그렇다면은 국제기업과 경영 환경론의 우리 학생들의 설문 내용을 또 한번 빠르게 보죠. 지금 육십 명의 학생이 참여를 했는데 어, 스포츠 마케팅 구단 프론트에 근무하고 싶다. 공무원이 되고 싶다. 아직 어, 원하는 분야 못 찾은 학생도 있고, 무역계열, 무역보험공사, 코트라, 그죠? 대한무역투자진흥공사, 이랜드몰, 그 다음에 글로벌 소싱과 같은 국제물류 관련 자격증 업체, 씨제이 프레시웨이, 그 다음에 금융권, 농협에 가고 싶다. 이 학생은 제 수업을 똑같이 어, 두 과목을 듣는 학생이네요. 관세법인, 인천공항공사, 금융권, 공기업, 공항공, 인천공항공사 가고 싶은 학생이 좀 있네요. 꽤. 그 다음에 오뚜기 마케팅 관련 분야, 르노, 삼성, 한샘 등에 취업을 하고 싶다. 중견기업. 이렇게 목표가 이렇게 뚜렷하고 정확한 게 좋죠.
그 다음에 공기업 공무원, 그 다음 부산 내 공기업 희망한다. 한국전력공사, 경영물류에 관련된 공기업, 마케팅, 공기업, 무역, 재무, 회계 분야 쪽으로 취업을 하고 싶다. 이런 학생은 씨에프에이라든지 공인회계사 그런 거 준비해 보는 것도 괜찮겠죠. 의류 브랜드 회사, 금융권 공기업, 공기업, 공공기관 취업희망 회사일, 그다음 마케팅, 은행, 공무원, 관세직 공무원, 물류, 어, 한국공항공사, 국세청, 그 다음에 에스오씨 기업, 마케팅, 해외 영업, 무역, 그 다음에 한국관광공사, 그 다음 공기업, 마케팅, 빅데이터, 금융 관련 사기업, 하고 아직 정해지지 않은 학생도 있고, 무역을 하는 회사, 공기업, 공무원, 부산, 부산교통공사, 행정직 공무원, 금융, 이런 자산관리공사, 그 다음에 군무원 하고 싶은 학생도 있고요. 그다음에 터미널 오퍼레이터, 허치슨 터미널, 이렇게 물류 쪽에 가고 싶은 학생, 칠 급 출입국 관리직, 희망하는 분야는 회계사이고 그냥 여건에 맞는 회계법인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목표를 갖고 이렇게 열심히 해보면 되고요. 그다음에 마케팅 관련 회사, 그 다음에 아직 결정을 못했다. 항공금융 분야, 한국공항공사, 공기업, 물류 및 물류 관련 공기업, 공단, 그죠? 그다음 코이카에 가서 이렇게 하고 일하고 싶어 하는 학생들도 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아직 정해지지 않았다. 광고 마케팅, 구체적인 목표를 정해가지고 공기업이나 이런데 생각 중인 학생도 있고, 무역 물류 쪽이 많이 있죠. 그래서 이제 특정 뭐 이렇게 회사를 한 학생도 있고요. 제가 그래서 우리 조교 선생님 통해 가지고 어 이천십팔 년도부터 해가지고 이천이십일 년도까지 그 취업팀이라고 해가지고 거기에 이제 졸업을 하게 되면서 취업을 한 학생들이 어디 취업을 했다고 신고해갖고 알려줘요. 어느 기업에 어, 취업을 했다 이렇게 하는데, 이천십팔 년도부터 이렇게 쭉 보면 여기 이제 숫자가 좀 적긴 한데 왜 적냐면은 자기가 간 분야를 신고를 안 하면 우리가 확인할 수가 없어요. 학생이 자기가 어디 갔다고 얘기를 해줘야지만 학교에서는 집계를 낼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졸업을 하게 되면은 어디 취업을 했다는 걸 학교에 조사가 나오면 잘 알려줘야지 정확하게 우리가 취업을 할 수가 있고요. 이름 학번 나왔는데 이거는 이제 개인정보니까 제가 가리고 어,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이천십팔 년도에 보면은 코로나 사태 터지기 전이죠. 그래서 어디에 이제 됐나 보니까 코오롱, 지에스 리테일, 한국자산관리공사, 서울대학교 대학원, 그 다음에 국민건강보험공단, 우리 부경대학교 취업한 학생도 있고, 우리은행, 삼성전자, 로지, 그 다음에 범한 판토스, 동아대, 그 다음에 여기 대학원으로 갔겠죠. 그 다음에 어, 한국토지주택공사, 관세청, 한국전력공사, 부경대, 외국인 학생은 뭐 진학했나 보네요. 그 다음에 기술보증 어, 기금 하고요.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이제 어, 기술보증기금에다가 그 다음에 어, 위드어스 엔터테인먼트 창원시 공무원 된 것 같네요. 공무원, 주택도시보증공사, 그 다음에 부산교통공사, 공무원 관세직, 세무직, 그 다음에 삼진 업무, 부경대, 그 다음에 뭐 여기는 어디죠? 물류관련이네요. 그 다음에 로지스 올이라는 회사, 무역보험공사 이천이십일 년도에 간 학생이 있네요. 창업한 학생, 농협, 새마을금고, 육군 뭐 이렇게 있고요. 그래서 이제 연도별로 이렇게 그 비교를 좀 해보기 위해서 그 코로나 터지기 전, 코로나 터진 이후에 얼마나 차이가 있나 본데 신고하고 집계하는 데는 뭐 큰 차이가 좀 별로 없네요. 그러면 이 중에 이제 또 금융권에 간 학생들만 또 얼마나 되는지 또 궁금해 갖고 쭉 이천십팔 년도부터 이천이십이 년도까지 좀 올라온 걸 보니까 총 열네 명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줬는데 이 중에 한국자산관리공사라든지 국민건강보험공단 여기는 금융권 회사라고 좀 빼더라도 빼면은 지금 열한 명 정도가 어, 취직을 금융권에 했다고 이렇게 보고를 하고 있는데 이게 다가 아니라 이제 신고 안 한 학생도 조사가 안 된 학생도 굉장히 더 많겠죠, 이보다. 그래서 이제 우리은행이라든지 기업은행, 비엔케이저축은행, 신한은행, 신한은행, 농협, 기술보증기금, 주택도시보증공사, 무역보험공사, 농협, 신협 어, 이런 데 우리 학생들이 취직을 하고 있고요. 뭐 복수전공으로 이제 컴퓨터공학과 해갖고 어, 농협 간 학생도 있어요. 우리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핀테크라든지 블록체인 이런 거 공부해갖고 많이 갔겠네요. 그래서 제가 학생들한테 어, 통상학과 안에서 뭐 국제경영, 무역, 물류, 어, 국제통상 이렇게 해갖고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이렇게 부전공, 복수전공 하는 것보다는 컴퓨터 공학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다른 학생들 저 보면은 신문방송학과를 어, 복수 전공한다든지 아니면 차라리 국문학과도 괜찮아요. 인사처리라고 해갖고 역사학과라든지 뭐 이런 데도 어, 새로운 시각을 갖고 우리가 어, 전공을 좀 활용을 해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좀 복수 전공은 꼭 한 정, 학부 안에서만 하지 말고 힘들더라도 다른 전공으로도 한번 해보는 거에 취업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설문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어디 취직하고 싶은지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으니까 이러한 것들이 여러분들한테 좀 도움이 되면 좋겠고, 설문지라든지 뭐 조사하면은 어, 좀 성실하게 많이 참여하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제 뭐 이런 거 한번 해보면서 나의 목표도 한번 다짐해보고 그렇게 되는 거죠. 자, 요거는 정리해 갖고 제가 여러분들 또 엘엠에스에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예, 감사합니다.